자, 그러면 오늘의 회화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소리 내서 발음을 해볼 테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엄마, ပုဆိုးဘယ်လောက်လဲ ပုဆိုးကတစ်ထည် 12000ပါ ဈေးကြီးလိုက်တာ သိပ်မကြီးဘူး နည်းနည်းလျှော့ပေးပါဦး လျှော့လို့မရဘူး။ 자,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이번에는 저희 같이 소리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엄마가 아니죠. 발음은 엄마가 아닙니다. 엄마였죠. 엄마. 자, 자세히 들으면 엄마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엄마입니다. 엄마. 형은 뭐였죠? 어꼬라고 했었죠. 그래서 엄마,ပုဆိုး, ပုဆိုး 기억나시죠? 전통 치마입니다. 남성분들이 입는 옷이에요. ဘယ်လောက်လဲ. 자, ဘယ်လောက်လဲ 기억나시죠? 자, ဘယ်လောက်. 저희 လောက်이 뭐라고 했죠? 정도라고 했죠. 그래서 어느 정도입니까? 그래서 뜻이 얼마입니까? 라고 말씀드렸죠. 소리내서 해볼게요. 엄마, ပုဆိုးဘယ်လောက်လဲ ပုဆိုးဘယ်လောက်လဲ. 자, 빨리 해볼까요? ပုဆိုးဘယ်လောက်လဲ ပုဆိုးဘယ်လောက်လဲ. 자, 여기서 ပုဆိုး 말고 다른 물건들을 넣어서 해도 되겠죠. 자, 발음은 엄마, ပုဆိုးဘယ်လောက်ကျလဲ. 자, ဘယ်လောက်ကျ라고 되어 있죠. ဘယ်လောက်ကျလဲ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얼마입니까를 표현하는 문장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제가 ဘယ်လောက်ကျလဲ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ပုဆိုး 얼마예요? 전통 치마 얼마입니까?가 되겠죠. 자, 밑에 문장 해보겠습니다. ပုဆိုးက တစ်ထည် 12000ပါ. 자, 숫자 기억나시죠? 1과 2입니다. 0, 0, 0이죠. 그래서 먼저 앞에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ပုဆိုးက. 자, 여기서 까는 은는이가 주격조사죠. ပုဆိုးက တစ်ထည်. 자, ထည်는 한 벌, 두 벌 할 때 의상의 수량사가 됩니다. 그래서 တစ်ထည် 한 벌이 되겠죠. 그래서 발음은 တစ်ထည်가 됩니다. တစ်ထည်. တစ်သောင်း နှစ်ထောင်ပါ죠. 자, 2000이면은 နှစ်ထောင်이죠. 이, 닛, 천이 ထောင်이었죠. တစ်ထောင်. 그래서 합치면 နှစ်ထောင်이 되는 거였죠. 거기서 만이 တစ်သောင်း이었죠. 그래서 합쳐서 발음해보면 တစ်သောင်း နှစ်ထောင်이 되는 거죠. 자, 앞에 문장부터 해보겠습니다. ပုဆိုးက တစ်ထည် တစ်ထောင် တစ်သောင်း နှစ်ထောင်ပါ.
တစ်သောင်းနှစ်ထောင်ပါ. 자, 한 벌 다시 발음해 볼까요? တစ်ထည်, တစ်ထည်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문장 보겠습니다. 저희 배웠었죠? 감정을 실어서 해보자 라고 했었습니다. ဈေးကြီးလိုက်တာ. 자, 천천히 해볼게요. ဈေးကြီး. 자, ဈေးကြီးလိုက်တာ. 저 လိုက်တာ 예전에 저희 문법에서 배웠습니다. 강조를 해서 ဈေးကြီးလိုက်တာ. 저희 감정을 담아서 하는 거라고 했죠. ဈေးကြီး가 뭐라고 했죠? ဈေး라는 단어는 시장 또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가격이 크다, 비싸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감정을 실어서 발음을 해보면 아, 너무 비싸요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ဈေးကြီးလိုက်တာ, ဈေးကြီးလိုက်တာ. 제 아주 좋아요 뭐라고 했었죠? ကောင်းလိုက်တာ 라고 기억나시죠? 그래서 발음은 ပုဆိုးက တစ်ထည် တစ်သောင်းနှစ်ထောင်ပါ. 자, ပုဆိုး는 한 벌에 12,000 짯입니다. 저희 미얀마 화폐는 짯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밑에 문장은 ဈေးကြီးလိုက်တာ. 자, 한국어에 의존하지 말고 미얀마 발음에 좀 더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아, 비싸요. 너무 비싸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밑에 해볼게요. 저희 굉장히 배웠던 단어들이 이제 많이 나오죠. 반복입니다. သိပ်မကြီးဘူး. 자, 볼까요? သိပ်, သိပ်, သိပ်이 뭐였죠? 매우라는 뜻이었죠. 매우. 부사 배웠죠? 저희 သိပ် 말고 또 အရမ်း이라고 있었습니다. အရမ်း 기억나시죠? 그래서 သိပ်မကြီးဘူး. 아, 저희 부정문 나왔죠? မဘူး, 부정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သိပ်မကြီးဘူး, 크다를 부정하는 것은 별로 크지 않다라는 게 되겠죠. 자, 위에서 가격이 큽니다. 비싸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밑에서는 아, 별로 안 큽니다가 아니라 안 비싸요 라는 뜻이 되겠죠. သိပ်မကြီးဘူး. 별로 안 비싸요. 자, 발음 다시 해볼게요. သိပ်မကြီးဘူး, သိပ်မကြီးဘူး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နည်းနည်းလျှော့ပေးပါဦး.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앞에 발음부터 해보겠습니다. နည်းနည်း 작다라는 오늘의 단어 기억나시죠? 그래서 နည်းနည်း 동사 두 개, 두 개를 붙였을 때 저희 부사가 된다라고 기억나시죠? 그래서 작다, 작다가 두 개 붙여서 부사가 됐습니다. 작다 그러면 조금이라는 뜻이 되겠죠. 조금 လျှော့ပေးပါဦး. 자, လျှော့ပေးပါဦး. 자, ဦး을 빼고 한번 먼저 분석을 해볼게요. လျှော့တယ်. 자, 줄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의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발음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한번 더 해볼게요.
쇼 빼이바, 쇼 빼이바. 자, 쇼라고 합니다. 그래서 쇼 빼이바옹 좀 마지막에 부드럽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붙여서 한번 해볼까요? 네네 쇼 빼이바옹. 자, 마지막에 뭐 엄마 이렇게 붙여도 되겠죠? 자, 네네 쇼 빼이바옹 이라면 되겠습니다. 자, 네네 쇼 빼이바옹. 자, 조금 깎아주시면 안 돼요. 깎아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조금만 깎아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마지막 문장 볼게요. 쇼로 머야부. 자, 한 번 더. 쇼로 머야부. 자, 발음부터 해볼게요. 쇼로 머야부. 자, 마지막에는 부정문이 나왔습니다. 자, 야데. 자, 미얀마에서 야데, 야데는 굉장히 많이 써요. 자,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자, 지난번에도 한 적은 있지만 한 번 더 살펴볼게요. 야데 하면 괜찮아요 라는 뜻이에요. 자, 상대방이 무엇을 질문했을 때 아, 나 괜찮아 하면 아, 야데, 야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정문이죠. 괜찮지 않다가 되겠죠. 마, 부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야부, 괜찮지 않다라는 게 되겠죠. 앞에 쇼로 무야부, 자, 뭐뭐 동사 로 무야부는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자, 뒤에 제가 문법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쇼로 무야부. 자, 뜻은 자, 깎아줄 수 없어요. 뭐뭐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뜻이 돼요. 쇼로 무야부, 안 괜찮다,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발음합니다. 아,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자, 발음 한 번 더 해볼게요. 쇼로 무야부, 한 번 더. 쇼로 무야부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 첫 문장부터 다시 한번 소리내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버소 벨라울레. 엄마, 버소 벨라울레. 버소가 뜻에 따따 나타온 바. 버소가 뜻에 따따 나타온 바. 제 찌라이다. 제 찌라이다. 떼 무지부. 떼 무지부. 네네 쇼 빼바옹. 네네 쇼 빼바옹. 쇼로 무야부. 쇼로 무야부가 되겠습니다.